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두 제품은 컨테이너 이중연소 화로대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도 초에 나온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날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가 된 제품이고 요거는 올해 초에 출시가 됐고요. 두 제품 모두 지금 현재 완판이 되었습니다. 예약하신 분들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이 제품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연락을 주시더라도 저희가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두 개의 제품이 어떤 게 달라졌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박스 상태로만 보면 요게 이제 신형입니다. 요게 새로 나온 거고요. 뭐 딱히 달라진 거 없고요. 포장 상태가 이 박스 테이핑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은 건 두 개가 똑같습니다. 뭐 두 개의 내용이 전부 다 달라진 게 없습니다. 둘 다 똑같고요. 한번 열어가지고 조립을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지금 이 박스 상태에서는 달라진 게 전혀 없습니다. 요게 올 초에 나왔던 거고 요게 최근에 나온 거죠. 지금 공간이 협소해 가지고 두 개를 같이 놓고 조립을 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방부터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가방부터 비교를 해보고, 자, 요게 올해 초에 나온 겁니다. 올해 초에 나온 거고 두 개를 지금 가지런히 놓은 상태고요. 두 개의 가방은 어, 달라진 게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가방 이런 스트랩이나 어, 이런 옆에 옆구리에 있는 스트랩 같은 경우는 정말로 하나도 달라진 게 없고 똑같습니다. 한번 제품 한번 꺼내 보면요. 요건 이제 기존에 나왔던 거죠. 뭐 구성은 크게 달라질 게 없습니다. 뭐 설명서도 들어있고요. 기존 거를 한번 조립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오늘 처음 받은 거래 가지고 뭐가 달라진지 모르니까 일단은 조립을 해, 해놓고 해놓고 두 개를 비교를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딱히 뭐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두 개를 저도 오늘이 지나면 저도 얘를 택배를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저도 이제 더 이상 비교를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저녁을 같이 보내고 있고요. 집어넣은 다음에 락을 앞뒤로 락을 해서 자, 풀리지 않게끔 전부 다 조립을 했고요. 손잡이도 위쪽으로 접히는 방식, 밑으로는 안 접힙니다. 똑같습니다. 그거, 아, 요거는 이제 기존 거죠. 기존 건 뭐 바뀐 게 당연히 없겠죠. 요번에 이제 출시된, 오늘 출시된 유월 십일일 날 출시된 제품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도 어, 벨크로도 찍찍이도 똑같고요.
근데 지금 제가 꺼내면서 느낀 건데요, 바뀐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 지금 포장 상태도 전에 거랑 완전히 똑같고요. 얘네가 뭐 특별한 뭐 다른 내용이 있을 게 없기 때문에 설명서 똑같이, 아마도 제가 예상하기로는 바뀐 게 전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도 여기다가 불을 피워보고 싶은데 불을 피우면 이게 중고가 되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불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자, 손잡이 있는 게 두 개가 있겠죠. 그리고 손잡이 없는 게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홈을 보고 연결을 해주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예전에는 본사에서도 이렇게 물건이 출시가 되면 어떤 부분이 달라졌다 이렇게 알려줬었는데 언제부턴가 저희한테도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보고 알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락을 네 군데 다 전부 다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락을 걸고 마지막으로 바닥면을 집어넣은 다음에 바닥면도 락을 한 장을 거꾸로 연결을 했습니다. 거꾸로 연결을 해도 조립이, 조립이 되네요. 얘를 뒤집어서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야지 제대로 연결을 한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조립이 다 끝났고요. 요게 유월 십일일 날 출시된 거고, 어, 손잡이도 마찬가지로 손잡이도 이렇게, 요게 어제 출시된 거, 요게 올해 초에 출시된 거, 두 개를 딱 비교를 했을 때 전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완전히 똑같습니다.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기존에 구매하셨던 분들이 어떤 업그레이드가 더 있지 않을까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도 전혀 달라진 게 없고요. 전혀 두 가지 모델이 전혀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얘네들을 섞어놓고 얘가 신형이냐 저게 신형이냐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못 찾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무게도 똑같고 모든 게 다 동일합니다. 기존의 컨테이너 가지고 계신 분들 전혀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전혀 없습니다. 모르죠. 또 제가 보기에는 전혀 없지만 다른 업그레이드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업그레이드가 전혀 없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전혀 없다라는 건 기존 컨테이너 더 개선할 사항이 없었다는 겁니다. 워낙에 잘 만들어진 제품이고 이 컨테이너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지금 요거 제품 같은 경우는 출시가가 십일만 오천 원인데 지금 이중연소 화로대가 대략적으로 십만 원대 후반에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오는 바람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계시고요. 수급이 좀 어려운 관계로 연락을 주시더라도 현재는 예약을 안 받고 있습니다. 예약을 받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따로 연락을 주시더라도 사전 예약을 하실 수 없다라는 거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신제품 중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 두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첫 번째는 컨테이너 스토브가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여기 보이고 있는 컨테이너 화로대입니다. 컨테이너 스토브와 컨테이너 화로대는 지금 현재로서는 둘 다 구하기가 쉽지 않은 제품이고요. 저도 지금 어렵게 한 개를 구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마도 조만간에 출시가 될 거고요. 어, 출시가 되게 되면 바로 이제 시장에 풀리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컨테이너 화로대는 가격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일단 십일만 오천 원에 가격이 출시가 되면서 성능은 상당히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컨테이너 화로대를 언박싱을 하면서 구석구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박스 포장 상태는 놀랍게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테이프로 이렇게 발라놓은 상태고요. 제가 일부러 아직까지는 이 테이프를 제거를 안 한 상태로 지금 이렇게 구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제거를 한 번도 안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서 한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저도 처음 보는 거거든요. 지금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이거 어렵게 구한 거래 가지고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컨테이너 smokeless fire pit 이렇게 뭐 되어 있네요. 그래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컨테이너 디자인의 이중 연소 화로대입니다. 이중 연소 구조로 열 효율이 높고 연기가 적다고 합니다. 연기가 적기 때문에 쾌적하게 쓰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장작의 손질이 필요 없을 정도로 사이즈가 삼십에 삼십, 내경이 그렇습니다. 삼십에 삼십, 높이가 이십이니까 사이즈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장작의 손질이 필요가 없고요. 넉넉한 사이즈의 화로대입니다. 장갑, 숯, 집게 등을 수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수납 케이스. 이 수납 케이스가 있는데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중연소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중연소가 첫째로 공기 유입을 해서 그거를 태워주고 그 공기를 갖다가 한 번 더 이제 연소를 해서 연기나 이런 걸 줄여준다고 합니다. 내용을 잠깐 보면요. 외부의 찬 공기가 화로대 하부로 유입되어 먼저 내부에서 일 차 연소가 진행이 됩니다. 동시에 뜨겁게 달궈진 이중구조 패널 내부의 공기가 상승하여 일 차 연소 때 생성된 우드가스의 이 차 연소가 이루어지면서 연기의 발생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확실히 이중연소 화로대가 확실히 그런 연기나 이런 것도 이렇게 적으니까요. 사용해 보시면 상당히 편리하실 겁니다. 사이즈는 십팔 리터의 넉넉한 사이즈라고 나와 있습니다. 내경이 삼십에 삼십, 이십, 삼십에 삼십에 높이가 이십이니까 상당히 큰 사이즈고요. 간편한 설치, 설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용적인 수납 케이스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외경 사이즈로 보면 삼십오에 삼십오 정도가 나오고 높이가 삼십 정도 나옵니다. 뭐 이건 수납 사이즈고요. 무게는 팔 킬로그램이니까 그렇게 부담되는 무게는 아니고요. 스테인리스 이공일로 와이어 부분을 썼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트는 스테인리스 사삼공 소재로 어, 사용을 했습니다. 한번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참 어렵게 어렵게 구했고요. 거의 뭐 구하기 힘들다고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실질적으로 판매를 안 하는 조건으로 제가 구한 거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봤던 거 그거 나한테 파셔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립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조립이 어떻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면 조립이 얼마나 쉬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은 상당히 두꺼운 소재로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무게가 팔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가방이 약한 소재로 만들면 아마 오래 쓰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가방을 상당히 두꺼운 소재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 사이드 쪽에 뭐 버클이 있습니다. 버클이 있, 있는데 뭐 실질적으로 큰 거 같은 거 그런 거 매달고 다니는 그런 용도로 이게 쓰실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많이는 안 쓸 것 같긴 하네요. 그 다음에 포켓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장갑 같은 거 그런 거 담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포켓은 앞쪽에만, 앞쪽에만 있습니다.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저는 이 포켓 정도만 사용을 할 것 같고요. 여기다가는 어떤 걸 매달아서 가지고 다닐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 그냥 요거는 안 쓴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입구 같은 경우는 벨크로 찍찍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찍찍이를 이렇게 풀르면 오픈이 되게끔 찍찍이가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옆으로 꺼낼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꺼낼 수 있는 그런 지퍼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옆으로 어, 전체적인 제품들을 옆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꺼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꺼냈습니다. 일단 저도 처음 열어보는 거래 가지고 보면 아, 측면 패널이 이렇게 네 개가 아, 들어있고요. 측면 패널이 네 개가 들어있지만 실질적으로 두 개 두 개 페어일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설명서, 어, 설명, 아, 그러네요. 패널이 옆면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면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글씨가 있는 게 같은 패널이고 글씨가 없는 게 같은 패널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바지 패널, 아래쪽 제바지 패널이 있고요.
수납 케이스가 있습니다. 설명서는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고요. 저는 한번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설명서를 잘 안 봅니다. 요거 바닥 패널이고요. 바닥 패널도 한번 다 해서 한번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를 우리나라 사람들 분명히 설명서 안 보니까요. 저도 설명서 안 보는 기준으로, 아예 생판 모르는 사람 기준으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아무것도 없는 거 하나가 있고요. 요것도 아무것도 안 써, 안 써져 있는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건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얘는 여기서 밖에서 보니까 컨테이너 smokeless 뭐 파이어 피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하나가 또 있고요. 얘도 여기 글씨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얘를 그러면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요런 식으로 쓸 거니까 요거 글씨 있는 애랑 글씨 없는 애, 없는 애 하나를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이런 식으로 그냥 연결을 해봤습니다. 그냥. 그다음에 얘도 글씨가 있는 애 옆에다가 이렇게 홈이 있길래 이렇게 연결했고, 아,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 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네들이 분리가 안 되게끔 이렇게 훅으로 분리가 안 되게끔 이렇게 했고요. 마지막으로 글씨가 있는 애, 글씨가 있는 애 얘를 마지막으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훅으로 고정을 하고요. 고정을 해야지만 변형이 좀 안 온다고 하니까 이렇게 고정을 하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립하는데 뭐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요. 손잡이는 위로만 접힙니다. 아래쪽으로는 안 접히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혹시라도 이동을 할 일이 있으면 이렇게 잡고 어, 이렇게 이렇게 놔두게끔 밑으로 안 밑으로 안 떨어지게끔 양쪽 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이 제바지 패널이고요. 제바지 패널은 또 밑에 여기 이렇게 고정하는 락 장치가 이렇게 앞뒤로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잘은 모르겠지만 내경이 그냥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냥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이렇게 락을 해주고요. 반대벽에, 반대쪽에 락이 앞뒤로 있습니다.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조립은 끝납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처음 오늘 열어서 처음 조립을 한 거고요. 락 장치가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니까 측면 패널을 조립할 때 락 장치가 네 개가 있고요. 하단 재받이 조립할 때 락장치가 앞뒤로 두 개가 있습니다. 락장치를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락장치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얘네들이 만약에 이동을 한다거나 뭐 이런 이렇게 이동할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 혹시라도 이동을 할 때 얘네들이 분리가 되면서 큰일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락장치는 하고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 락장치를 하셔야지 이 변형이나 이런 것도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반드시 락장치 여섯 개, 상단에 네 개, 하단에 두 개가 있으니까 그 락장치는 꼭 잊지 마시고 그 여섯 개, 위에 네 개, 아래 두 개, 그 락장치 여섯 개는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화로대 같은 경우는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었지만 상당히 두꺼운 소재로 만들었고요. 변형이 최대한 안 가게끔 좋은 소재로 만들었는데 얘네들을 화로대 사용하시면서 주의해 주실 게, 불을 끈다는 이유로 물을 확 붓는다거나 그렇게 해서 화로대를 불을 끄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변형이 빨리 오기 때문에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오래 사용하시려면 불을 끌 때 안에 있는 재 같은 것만 꺼내 주시고 서서히 식혀 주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물을 붓는다거나 이런 행위는 하시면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컨테이너 화로대는 간단하게 봤습니다. 일단은 현재로서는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모델이긴 합니다. 실질적으로 구할 수가 없는 모델이고요. 제가 요거 매장에 들어오게 되면 제가 빠른 시간 안에 입고 소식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해 놓으시면 최신의 소식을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컨테이너 화로대는 이렇게 짧게 봤으니까요. 조만간에 입고가 되면 최대한 빠르게 영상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